술과 흥이 가득한 스페인의 이비자. 언젠가부터 한국어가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분명 대중가요는 아닌데 노래 가사 같은 한국어였다는데요. 알고 보니 한국의 술게임이었다고 하네요. 한국 엠지세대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파한 술게임이 유럽에 퍼지면서 그 재미에 흠뻑 빠졌다고 합니다. 스페인 이비자에 울려 퍼진 웅성웅성 한국어. 알고 보니 한국의 술게임, 해당 다큐멘터리의 일부를 소개해드릴게요.
최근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폭풍 같은 인기를 끌고 있는 문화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술게임인데요. 한국 엠지세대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전파시킨 것이라고 합니다. 이 술게임에 유럽도 점령을 당하고 말았는데요. 도대체 어떤 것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대학교 술자리에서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면서 참가자들에게 술을 마시게 할 목적으로 행해지는 게임, 친구, 선후배들과 친해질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면서도 술을 못 마시면 곤란해지는 상황입니다. 술게임을 하면서 술자리에 흥이 오르고 대부분의 경우엔 술에 취하는 속도 역시 엄청나게 탄력을 받는데요. 대학교 엠티에서 술게임에 제대로 몰입했다가 화장실을 들락거리는 사람이 최소 한 명씩은 꼭 나온다고 합니다. 술게임을 전혀 모르던 자들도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개강총회, 엠티 등을 겪으면서 자연스럽게 저절로 배우게 되는 상황인데요. 그 문화의 중독성이 어찌나 심한지 중독을 피하는 사람들이 없다고 합니다. 마시면서 배우는 재미난 게임을 외치며 강행하니 저절로 배우게 됩니다. 전혀 모르던 사람들도 주변에서 외치는 소리에 본인도 모르게 저절로 따라하게 됩니다. 이처럼 규칙 설명 없이 배우는 게임이다 보니 수도 없이 많은 변형 규칙들이 난무하기도 하는데요. 상황에 따라 바뀌는 규칙 또한 게임의 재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술 게임이라는 게 어느 정도 술이 들어가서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할 때도 있고 그냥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간에 조용히 술 마시고 싶거나 안주 먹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죽을 마시기도 한데요. 분위기상 반강제로 참여하다 보니 정작 젓가락 들 시간도 없어지게 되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작이 반강제였어도 분위기가 오르기 시작하면 서로 간의 친분도 쌓이면서 곧 게임을 즐기게 되는 게 술게임의 매력입니다. 물론 참여하는 사람들 중 종교 때문에 술을 못 마시거나 질병 등의 이유가 있는 사람들은 술게임에서 열애를 시켜주는 기본 매너가 있는데요. 머릿수를 채우기 위해 술게임에서 열애하지 않고 같이 게임을 즐기되 걸렸을 시 음료수를 먹이며 재미있게 진행하기도 합니다. 사실 술게임에서 벌칙을 조금만 달리하면 그냥 게임이 되는데요. 반대로 평범한 게임에서 벌칙을 술로 정하면 술게임이 될 수도 있겠지요. 한국의 술게임은 이런 면에서 술게임으로도 평범한 게임으로도 모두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이러한 술게임은 사실 한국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술자리에서 간단한 게임을 하거나 벌칙을 주는 것은 꽤 오래된 문화이기도 합니다. 신라의 안압지에서 십사 면의 주사위가 발견되었는데요. 이를 주령구라고 합니다. 신라의 귀족들이 술자리 등의 연회에서 이걸 던져 나오는 내용을 벌칙으로 하는 것이었는데 각 면에 벌칙이 새겨져 있습니다. 나와 있는 벌칙은 소리 없이 춤추기, 여러 사람 코 두드리기, 술 한 잔 다 마시고 크게 웃기, 한 번에 술 석 잔 마시기, 스스로 노래 부르고 마시기, 팔뚝을 구부려 다 마시기, 얼굴 간질러도 꼼짝 않기, 누구에게나 마음대로 노래시키기, 술 두 잔이면 즉각 마시기, 더러워도 버리지 않기 등이 적혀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런 술 게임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beer pong. 미국에서는 만 이십일 세 이상만 술을 마실 수 있기 때문에 beer pong 역시 만 이십일 세 이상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한류 열풍으로 한국의 술게임을 배우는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술게임은 보통 랜덤 게임으로 시작하는데요. 지역이나 사람에 따라서 다른 구호를 외칩니다. 보통 술게임 참여자의 이름이 철수라고 하면 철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진행합니다. 시작해야 하는 사람이 고민하고 있으면 게임 스타트, 일, 게임 스타트, 이, 삼, 사, 마셔 마셔 라고 빠르게 외쳐서 먹이고 시작하기도 합니다. 걸린 사람이 벌주를 마신 뒤에 술안주를 먹으려고 하면 쉴 틈이 없어요. 쉴 틈이 없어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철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이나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 어. 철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같은 구호를 외치며 빠르게 게임이 진행되도록 부추깁니다. 걸린 사람의 잔이 비어있어 새로 술을 채우는 등의 이유로 벌주를 마시기까지 시간이 걸리면 주위 사람들이 구호를 외치면서 흥을 돋구는데요. 예시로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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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언제까지 골반춤을 추게 할 거야? 라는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남자가 마실 땐 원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아, 미운 사람. 술을 마실 땐 홍길동이 마십니다. 홍, 길, 똥, 원샷. 이 밖에도 별의별 구호가 다 나오는데 타잔의 십 원샷, 우리의 소원샷, 저 푸른 초원샷, 에에, 에에, 에오투애니원샷. 일단 one이라고 끝나는 단어만 있으면 정말로 다 끌어다 쓰는 것 같습니다. 술게임의 종류에는 운게임, 아이엠 그라운드 게임, 순발력 게임 등으로 나뉩니다. 무엇보다 이런 술게임의 가장 대표적인 인트로는 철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입니다.
손가락을 접으면서 게임 스타트를 오 번 세다 오 번을 넘으면 술을 마시는데 이건 보통 친한 친구들끼리 있을 때나 분위기가 달아올라 많이 친근해졌을 때 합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정이라는 단어를 뗄 수 없는 나라인 만큼 서로 간의 친목을 다지는 데에 힘을 쓰는데요. 그중 술게임은 술이라는 단어가 있어서 오해가 되기도 하지만 사실 서로 간의 친목을 쌓고 즐거운 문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전 세계 어디에서도 한국의 술게임은 모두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던 것이죠. 술을 억지로 먹이기 위한 게임이 아닌 아이스 브레이킹의 의미로 꽁꽁 얼어붙은 사이를 녹이는 게임입니다. 서로 간에 경계하는 문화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문화를 잘 받아들이고 모두가 즐거워지길 바랍니다.
해외 각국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빠져있잖아. 하는 술게임 노래는 정말 내 최애야. 부를 때마다 신이 나잖아. 이게 진짜 노래로도 있대. 사실 이건 술게임 안 해도 흥얼거리게 돼서 내 주변에선 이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야.
내가 완전 게임 바보여서 롤을 이해하기도 어렵고 내향적인 성격이라 이런 걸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지레 겁을 먹었거든. 그런데 게임을 시작하고 딱 한 바퀴 돌고 나니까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있지. 한국은 도대체 이런 걸 어떻게 만들어내는 건지. 강남 스타일의 고향답다니까.
난 한국이 정말 좋아. 이렇게 사람들이 마음의 즐거움까지 꼼꼼하게 살펴주는 것 같고 얼마나 좋아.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야. K 열풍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니까? 우리 오늘부터 한국이 하는 모든 걸 하나씩 배워가고 따라가 보자. 그러면 우리도 한국처럼 멋진 나라가 될 수 있을 거야.
세상을 보는 눈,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되어 어깨춤을 추게 합니다. 감사합니다.